동산같이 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세상을 살면서 지켜야 할 것이 많습니다. 건강도 지켜야 하고 재산도 지켜야 합니다. 가족의 안전도 지켜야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할 것은 다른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우리가 지킨다고 해서 지켜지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무엇이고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요? 먼저 첫 번째로 십 절에서 십사 절의 마시면, 말씀을 보시면 우리는 복된 말씀을 우리는 지켜야 합니다. 오늘 본문 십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이방들이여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먼 섬에 전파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을 흩으신 자가 그를 모으시고 목자가 그 양떼에게 행함같이 그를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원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셨으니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며 여호와의 복 곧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의 떼를 얻고 크게 기뻐하리라. 그 심령은 물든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할지어다. 그때의 처녀는 춤추며 즐거워하겠고 청년과 노인은 함께 즐거워하리니 내가 그들의 슬픔을 돌려서 즐겁게 하며 그들을 위로하여 그들의 근심으로부터 기쁨을 얻게 할 것임이라. 내가 기름으로 제사장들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며 내 복으로 내 백성을 만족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목자가 양떼에게 행함같이 그들을 지키실 것입니다. 목자가 있기 때문에 양들은 마음 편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목자는 막대기와 지팡이를 가지고 다니면서 언제든 맹수로부터 양들을 지키고 보호합니다. 그리고 저녁이 되어 양들이 우리에 들어갈 때 목자는 양을 한 마리씩 확인합니다. 막대기로 양의 털을 들추어 병에 걸렸는지 살핍니다. 양은 목자가 막대기로 자신을 살피며 안도감, 안도감을 느낍니다라는 필립 켈러의 말이 있습니다. 목자가 지키고 보살피고 있으므로 평안을 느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을 그들보다 강한 손 바벨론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들은 고국에서 가나안 땅에 솟은 곡식, 포도주, 기름, 양, 소를 얻고 심령의 기쁨을 얻을 것입니다.
십이 절에서는 그 심령이 물댄 동산 같다고 묘사됩니다. 심령이 물댄 동산 같다는 것은 마음에 근심이 없어 최상의 평안을 누리는 상태를 뜻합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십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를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않는 샘 같을 것이라. 아멘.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에게 외적인 복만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에도 복을 부어주십니다. 마음이 편해야 합니다. 마음이 즐거움이 있어서 기쁨과 행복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복을 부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을 보시면 우리는 위로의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 때문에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어져서 위로받기를 거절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울음소리와 네 눈물을 멈추어라. 네 일에 삯을 받을 것인즉 그들이 그의 대적의 땅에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의 장래에 소망이 있을 것이라. 너의 자녀가 자기들의 지경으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라마에서 라헬이 애곡하는 것처럼 유다의 어머니들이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라헬은 야곱이 깊이 사랑했던 아내이자 이스라엘의 어머니입니다. 그런 라헬이 잃어버린 자식으로 인해 통곡하는 것처럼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자식의 어머니들이 애곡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어머니 라헬이 운다는 것은 유다의 모든 어머니가 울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울음을 멈추라고 하십니다. 자식들이 고국으로 돌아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말씀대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래서 장래에 소망을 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징계 중에도 우리 마음의 소망을 품어야 합니다. 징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절망이 아닌 소망을 마음에 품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보시면 용서의 말씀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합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에브라임이 스스로 탄식함을 내가 분명히 들었노니 주께서 나를 징벌하심에 멍에에 익숙하지 못한 송아지 같은 내가 징벌을 받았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시니 나를 이끌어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돌아오겠나이다. 내가 돌이킨 후에 뉘우쳤고 내가 교훈을 받은 후에 내 볼기를 쳤사오니 이는 어렸을 때의 치욕을 짐으로 부끄럽고 욕됨이니이다 하도다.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할 때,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에브라임은 하나님의 백성 전체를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그들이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께 돌아올 것이라는 말씀이 선포됩니다. 그들은 자신의 볼기를 쳐서 얼마나 깊이 회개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참회하고 회개한 백성을 하나님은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십니다. 죄에 대한 우리의 마땅한 반응은 변명이나 합리화가 아닙니다. 진정한 회개입니다. 우리가 회개하면 하나님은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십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켜야 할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잠언 저자는 마음에서 생명의 근원이 난다고 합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의 말씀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무너지면 다른 복이 아무리 많아도 불행합니다. 그러나 마음이 평안하면 다른 복이 부족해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반드시 지켜야 하는데 그 마음은 우리가 지킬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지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십니다. 우리의 심령을 물댄 동산 같게 하십니다. 우리는 그분 안에 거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의 심령에 만족함을 주십니다. 우리 평생토록 예수 안에서, 성령 안에서, 교회 안에서 우리 마음에 평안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평생토록 하나님만 붙들고, 붙들며 살아가는 삶을 온전히 이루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